안녕하십니까. 바른 목소리 전국방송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오랫동안 방송 못했습니다. 아, 일들이 좀 많아서요. 이제 정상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시월 십팔일에 중국 길림성에 있는 그 감옥에서 복역 중이던 주현근이라는 범죄자가 도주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주현근이 수배전단 보게 되면 뭐 체포하는 사람한테 십오만 원의 상금을 주겠다고 했고, 또 신고하게 되면 십만 원의 상금을 주겠다고 했더라고요. 신고하지 않는 사람은 법적 책임을 묻겠다고 했고요. 그런데 이 수배 전단상에서는 뭐 북한 사람이라는 내용은 없고, 중국 변방부대 또 그리고 공안에서 근무하는 사람들 말에 의하게 되면 이 탈북자라고 합니다. 이 용의자는 현재 내몽골 쪽으로 도주 중에 있고 아직까지 체포되었다는 소식은 없는 걸로 봐서는 체포된 것 같지는 않습니다. 내몽골 쪽으로 도주하고 있다는 걸 보고 또 한국으로 오려고 하는 것 같다고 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 이 내용을 가지고 예, 주성하가 방송을 진행했습니다. 예, 주성하 방송 내용 보게 되면 중국 동북 지방에서 사는 조선족들은 거지 같은 북한을 이웃으로 둔 죄 아닌 죄로 인해서 목숨을 잃고 강도를 당하고 사기를 당하는 조선족들이 많다 이러더라고요. 그리고 이번에 탈북한 그 주현근이, 주현근이는 중국에 넘어와서 강도질을 하다가 체포돼서 감옥에 갔는데, 그러면서 김씨 일가가 인민들을 얼마나 못살게 만들었으면 남의 땅에 가서 비참하게 살게 만드냐면서 김씨 일가는 진짜로 나쁜 놈들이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주성하 프로필을 보게 되면 늘 김일성대 졸업생이라는 걸 밝히고 있습니다. 자기가 그렇게 증오하는 그런 사람이면 그에 대한 경력은 부끄러워서라도 밝히지 않는 게 정상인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일성대 졸업생이라는 걸 늘 밝히고 다니는 건 겉과 속이 다르다는 걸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북한이 왜 고난의 행군을 하게 됐는지, 그리고 또 탈북자가 왜 생겼는지 이런 데 대해서는 제가 여러 개를 통해서 말했기 때문에 더 이상 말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주성하는 방송에서 이런 내용이 말도 합니다. 중국 조선족들은 집도 있고 신분도 있다. 그러니까 탈북민들은 약자다. 탈북민들이 극단에 몰리지 않았다면 그런 범죄를 저질렀겠나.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나쁜 인성을 가지고 태어나는 사람은 몇 안 된다. 이번에 탈북한 주현근이 같은 경우에도 극단적 환경인 북한 탄강마을에서 자라면서 인성이 파괴됐기 때문에 저런 범죄를 저지른 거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북한 탄강마을에서 자란 사람들이라고 해서 모두 인성이 파괴돼야 되는 건 아니지요. 그리고 극단적 환경에 내몰렸다는 것이 강도질을 해야 될 명분이 되는 건 아닙니다.
탈북민 대부분이 극단적 환경에 몰려있다가 남한까지 오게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극단적 환경에 내몰려있던 탈북민들 모두가 강도질을 한 건 아니거든요. 그리고 칼을 쥔 강도가 강자인 겁니다. 자기 집에서 강도를 당하는 거 아닙니까? 자기 집에 있었다고 해서 칼을 든 강도가 약자가 되는 건 아니거든요. 주성하는 탈북민들을 위한다는 논리 밑에 교묘하게 강도범들을 옹호하는 겁니다. 이런 걸 보고 말장난이라고 하는 거죠. 주형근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에 출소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제 일 년 십 개월 정도가 남았죠. 그런데 출소 날짜가 다가올수록 점점 죽음의 공포를 느꼈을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주성하가 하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중국 감옥에서 출소된다는 건 북한으로 끌려간다는 걸 의미하고, 북한으로 끌려가면 탈북했다는 것 때문에 노동교화소에 다시 끌려갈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리고 중국에서 형기를 많이 받고 중국 감옥에 수감되는 탈북민들은 어쩌면 형기를 많이 받은 것에 대해서 다행으로 여길지도 모른다. 그러면서 그 이유도 형기를 많이 받으면 받을수록 살 수 있는 날이 그만큼 늘어나기 때문이라고 말하더라고요. 중국에서 범죄를 저지르고 중국 감옥에서 복역하는 이런 사람들은 범죄자입니다. 그리고 그게 꼭 달려있는 게 있죠. 비법월경자. 우리로 말하게 되면 불법 체류자인 겁니다. 그러니까 중국 공안 당국은 체포를 해서 조사를 하고, 그렇게 하고 그 범죄가 밝혀지게 되면 교화소에 보내서 형을 살도록 하죠. 중국하고 북은 범죄인 인도 조약을 맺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중국에서 범죄를 범한 범죄자들은 형을 살게 되면 북으로 돌려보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북으로 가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 북에서는 이제 중국이나 다른 나라 감옥에서 형기를 살고 귀국한 사람들은 북에서는 형을 씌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해당 범죄에 대해서는 이미 그 나라 감옥에서 그 죄에 대한 처벌을 충분히 받았기 때문입니다. 제가 돌격대 대장을 할 때 중국에 있는 그 국제교화소 공주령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국제교화소에서 교화생활을 마친 리춘혁이라는 친구가 돌격대에 배치되어 온 적이 있었습니다. 예전에 부산에 성도패라는 게 있었거든요. 그 성도패 출신이거든요, 걔도. 근데 그 향돌이라는 애가 있었습니다. 성도패. 향돌이는 패거리에서 참모장을 했었죠. 그런데 그 친구는 그 당시 천구백구십육 년경이 됐습니다. 그, 그 당시에 성도패에 대한 이런 검거가 있을 당시에 중국으로 도망쳤기 때문에 그때 처벌받지는 않았던 거죠.
그런데 중국에 가서 또 이렇게 강도질을 하다가 잡혀가지고 중국 국제교화소에서 오 년인가 복역하고 비행기 타고 평양으로 귀국을 했습니다. 그 친구 난생 처음 비행기 탔는데 노동교화 마치고 탔던 거죠. 그 친구도 북으로 돌아와서 며칠 동안 조사만 받고 그리고 또 고향으로 내려와 가지고 우리 돌격대에 배치됐던 거죠. 이렇게 국제교화소 출소자들한테 형 지우지 않습니다. 근데 이 춘혁이가 제가 이천십삼 년도 여기로 오기 전에 그 자기 똘마이들 몇 명, 네 명인가 됐던 것 같습니다. 자기까지 포함해서 네 명. 그 똘마이들 기동해가지고 복면강도하다 잡혀서 노동교화 그때 십오 년형인가 받았다고 제가 들은 것 같습니다. 그 복면강도는 일반 강도하고 형을 다르게 치거든요. 복면을 쓰고 한 건 형을 더 무겁게 칩니다. 그러니까 이 춘혁이 같은 경우에는 그 버릇 고치지 못한 거죠. 그래서 노동교화소 다시 갔고요. 그런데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이렇게 리춘혁이 같이 강도범들도 강도질을 하는 날이 있더라도 남한으로 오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리춘혁이 같은 경우에는 중국에서 오래 살았죠. 그리고 자본주의 사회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남한으로 오지 않는 겁니다. 왜 오지 않을까요? 북에서 사는 게 좋기 때문에 오지 않는 거라고 봐야 되겠죠. 해외에 나와서 일하는 북한 노동자들, 이런 노동자들도 남한에 오지 않습니다. 그 노동자들이 남한에 왔다고 해야 몇 명밖에 되지 않죠. 그 이런 이야기를 하면 어떤 분들은 가족들이 에, 북에 인질로 잡혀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아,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런데 가족들이 인질로 잡혀 있음에도 불구하고 도망쳐서 한국에 오는 사람들이 있는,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만감 모라문 클럽에 또 출연하는 탈북자들도 몇 명 되죠. 그런 사람들은 가족들이 인질로 잡혀 있음에도 불구하고 방송에 출연해 가지고 김씨 일가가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하면서 북을 비난하고 있는 겁니다. 북에 잡혀 있는 인질들이 아니가 걱정되면 그런 말을 하지 않는 게 정상인 거죠. 그럼에도 합니다. 이건 우리가 주의해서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인 겁니다. 북은 그네들이 말하는 것처럼 그렇게 한심한 나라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해외에 나와서 일하는 북한 노동자들이 코로나 때문에 이 년 넘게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남한이나 제삼국으로 도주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아는 북한은 없다고요. 구독 감사합니다.